일본도 씨십구 때문에 큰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매일 천 명 가까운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는 한국보다 몇 배나 많은 환자가 발생하고 매일 귀한 목숨을 잃는 사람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갑자기 일본의 여자 중고등학교에서 융통성 없는 창문 환기 때문에 아우성입니다. 춥게 키워도 된다는 일본의 교육 방침 때문에 수시로 창문을 열기는 하지만 씨십구 때문에 항상 환기를 강요하는 교육청과 학교 측 때문에 여학생들이 큰 고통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일본 여학생들의 교복이 무릎이 삼십 센티미터까지 올라간 초미니 스커트의 세일러 교복이 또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이 매일 터지는 일본입니다. 일본 여학생의 교복은 세일러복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세일러복은 천팔백오십칠 년에 영국 해군 병사들이 입던 군복인데 천구백 년대에 영국 초등학교 교복으로 자리 잡을 만큼 인기가 있던 복장입니다. 일본은 천구백이십일 년 후쿠오카 여학원에서 최초로 세일러 교복을 채택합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세일러 복장이 가장 인기가 있는 여학생의 교복이 됩니다. 문제는 일본 여자 중고등학생들의 교복 치마는 매우 짧다는 것입니다. 일본에 가면 왜 여학생들이 짧은 치마의 교복을 입고 저렇게 시내를 활보할까 라고 놀라게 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코갸르라고 눈에 띄는 패션으로 거리를 활보하는 젊은 여자들의 복장이 유행하면서 시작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교복이 세련된 고등학교들의 지원이 늘어날 정도로 영향을 발휘합니다. 예전에는 상위권 대학을 많이 보내는 고등학교가 인기가 높았지만 최근에는 교복이 예쁜 학교에 학생들이 많이 몰려간 것입니다. 이런 경쟁이 붙으면서 교복 치마는 계속 짧아졌고 무릎 위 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계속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공식적으로 이바라키현처럼 무릎 위 이십오 센티미터까지 쭉 올라가기도 하고 거리를 활보하는 여학생들은 허리단을 몇 번 더 접는 식으로 해서 더 올라가도록 할 정도입니다. 이렇게 짧은 초미니 스커트에 세일러 복장을 입은 여학생들이 이번 겨울에 큰 고통을 당하며 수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겨울에도 수시로 창문을 열어 환기를 했는데 이번 겨울에는 항상 환기를 하면서 엄청난 추위에 벌벌 떨면서 수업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학교 측에서는 만에 하나라도 밀폐된 공간에서 많은 학생들이 밀집되어 있는 교실 환경에서 씨십구가 확산이 되면 대형 사고이다 보니 무조건 항상 환기로 조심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일본의 교복 복장 규율이 워낙 엄격해서 파카 등 두꺼운 방한복을 입고 수업하는 것이 절대 금지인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학생들은 한겨울에 초미니 스커트를 입고 창문을 항상 열어두고 하는 수업은 처음이다 라고 놀랄 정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후쿠오카현의 중학교에 다니는 딸의 어머니는 우리 아이는 천식을 앓고 있다. 그런데 창문을 항상 열어두고 있어서 고통스러워하고 있다 라고 호소했습니다. 이 어머니는 교복은 세라복을 입도록 강제하고 방한복도 스웨터와 가디건으로 제한하고 있다. 머플러는 되고 넥워머는 안 된다. 두터운 점퍼는 안 된다. 라고 폭로합니다. 그동안 학교에서는 종종 환기를 시킨다고 삼십 분마다 창문을 열었지만 이번 겨울에는 씨십구 대책으로 항상 창문을 열어두어야 한다 라고 철저한 규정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어머니는 딸에게 규정 외에 방한복을 입고 가도록 권했지만 다른 친구들은 입지 않고 있기 때문에 혼이 날 것이다 라며 거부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어머니는 선생님들은 두터운 방한복을 입는 등 자유로운 복장을 입는데 어린 학생들에게도 따뜻한 옷을 입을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 라며 한탄했습니다. 다른 학부모들도 창문을 계속 열어둔 채로 공부를 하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컨디션이 저하되는 위험성이 있다. 적절한 환기 방법을 찾아달라 라며 문부과학성에 항의를 했습니다. 문부과학성은 이에 대해 야외에서 감염된 케이스가 통풍이 안 되는 실내에 들어오면 위험하다. 기본적으로 환기는 항상이다. 그러나 너무 춥다든지 하면 삼십 분에 한 번 정도 환기한다. 적어도 쉬는 시간마다 창문을 항상 열어둔다 라고 설명했으며 자세한 환기 방법은 학교 측에서 유연성을 가지면 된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일부 학교의 교사는 우리 학교도 항상 창문을 개방해서 환기를 한다. 창가에 있는 학생에게는 규정 외의 방한복도 입을 수 있도록 한다 라며 임기응변식으로 대응하고 있다는 것을 소개하기도 합니다. 후쿠오카시에서도 이런 민원이 계속 들어오다 보니 나름대로 기준을 세워서 발표를 했습니다. 후쿠오카시는 교실 내에 이산화탄소 농도를 측정하는 장치를 설치해서 수시로 환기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소아 감염 전문의는 환기는 바이러스 등의 병원체를 줄이는 데 효과적이다. 그러나 방한복을 입지 않아서 체력과 면역력이 떨어진다면 오히려 감염되기가 쉬워진다. 몸이 약한 아이들에게 방한복을 금지하거나 장시간 창문을 열어두는 것은 큰 실수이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학교 측은 전문가의 조언에 따라서 창문 환기를 한다. 만약에 씨십구가 확산되면 누가 책임을 질 것인가? 방한복을 입지 않고 하는 것도 전문가의 견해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는 겨울에는 건조하기 때문에 바이러스가 더 공기 중에 떠다니게 된다. 그래서 환기가 매우 중요하고 폐쇄된 공간은 위험하다 라고 조언합니다. 급기야 두텁고 부피가 큰 겨울 방한복은 실내에 입고 들어오면 안 된다.
방한복의 외부에 바이러스가 묻어있을 가능성이 많다. 가능하면 외부에서 벗어 보관하고 실내에는 입고 들어오지 않도록 해야 한다. 라고 조언합니다. 학교 측은 전문가의 이런 완벽한 조언을 참고해서 방한복도 안 된다, 폐쇄하면 안 된다, 창문은 항상 열어둔다. 초미니 스커트와 세일러 교복은 학교 규정이다. 어쩔 수 없다. 라고 고집을 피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고집을 피우는 데는 기본적으로 춥게 생활하는 것은 건강에 도리어 도움이 된다. 라고 하는 일본의 전통적인 인식 때문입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어린아이의 체력을 강하게 하려면 춥게 해야 한다. 라는 인식이 보편적이어서 유치원생들도 벌벌 떨면서 다니게 해서 많은 외국인들을 경악하게 할 정도입니다. 남자아이들은 짧은 반바지에 맨 허벅지를 그대로 내놓고 여자아이들은 짧은 스커트를 입고 입술이 새파래서 걸어가는 모습을 보게 되니까요. 그런데 이것이 일본의 오랜 전통이다 보니 부모들은 안쓰러워하는 표정은 전혀 하지 않고 집에서도 춥게 지내는 것이 당연하게 될 정도입니다. 그러다 보니 초등학생들은 연초에 신사에 가서 발가벗고 두레박으로 우물물을 길어서 나이만큼 머리에 퍼붓는 행사에 참여하는 것을 자랑으로 생각합니다. 또 어린 학생들이 겨울 바다에서 오래 버티면 큰 상을 주는 행사를 하기도 하고요. 이 정도이다 보니 여자 중고등 학생들은 씨십구 때문에 교실 창문을 항상 열어두는 요즘에 불평을 한다는 것은 해서는 안 되는 것으로 인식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동안은 수시로 환기를 했는데 이 추운 날씨에 항상 환기를 한다고 창문을 활짝 열어놓으면 여학생들이 얼마나 추울까 라고 하는 기본적인 상식이 통하지 않는 것이 놀라울 정도입니다. 하나만 알고 둘은 생각하지 못하는 섬나라 일본입니다.
흔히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를 Five Eyes라고 합니다. 앵글로색슨 계열의 민족의 뿌리를 둔 국가들로서 미국의 핵심 동맹국들인데요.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 정부의 대외 외교 정치에서 항상 특급 대우를 받아왔을 정도로 미국과는 혈맹관계를 유지해왔죠. 그 다음으로 미국과 가까운 국가들은 Allies, 동맹국으로서 한국, 일본, 독일, 프랑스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국은 이 국가들 또한 중요한 동맹관계로 여기긴 하지만 동시에 감시와 관리의 대상으로도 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항상 자신들이 명예서양인이라고 주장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관계 속에서도 늘 특별해지길 원했습니다. 특히 미국이 한국보다 일본과 더 가깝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어 했는데요. 때문에 일본에서는 프랑스와 독일, 일본을 묶어서 Five Eyes 삼 그룹이라고 주장했죠.
이 영어권 주요 동맹국들 중에서 인구 규모가 상당히 크고 거대하고 단단한 경제 규모와 산업적 기반을 갖고 있으며 세계의 정치와 경제에 막대한 영향력을 끼치는 강대국이기 때문에 프랑스, 독일, 일본은 다른 동맹국들과 레벨이 다르다는 이유인데요. 최근 이러한 일본이 패닉 상태에 빠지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과의 경쟁 구도가 극심해지고 중국계 반도체 회사인 브로드컴이 미국의 퀄컴을 인수하겠다고 하자 그것을 직접 나서서 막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곧 씨에프아이이에스를 개정하겠다고 발표했었는데요. 씨에프아이이에스는 미국의 국가 주요 기관 산업에 대한 외국인의 직접 투자, 인수, 합병 등에 대한 심사를 관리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이것을 개정한다는 것은 미국의 안보를 더 강화하겠다는 의미와 동일하죠. 하지만 예외적으로 이 강화 조치의 영향을 받지 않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씨에프아이이에스의 화이트리스트에 오르는 것입니다. 화이트리스트에 있는 국가는 별다른 절차 없이 미국의 산업, 정부군사시설, 부동산 등에 투자를 할 수 있죠. 일본은 그동안 미중 무역 분쟁 속에서 미국의 보조에 맞추기 위해 항상 노력해왔습니다. 때문에 이번 미국의 화이트리스트에도 당연히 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요. 지난 이십오일 발표된 바에 따르면 일본은 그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됐다고 합니다. 따라서 다가오는 이월 십삼일부터 일본은 미국의 안보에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반도체 등의 스물여섯 개 산업과 부동산 등에 투자하려면 복잡한 심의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누구보다도 미국과 가까운 동맹국이라고 믿었던 일본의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청천벽력과도 마찬가지인 소식인데요. 이것이 너무 충격적인 나머지 일본 우익들은 한국이 미국을 로비해서 일본을 제외시켰다라는 허무맹랑한 주장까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각에서는 일본이 잃어버린 삼십 년의 단계에 접어들자 이제 미국도 일본의 영향력에 회의감을 가지게 됐고 조금씩 미일 동맹을 놓아버리기 시작한 것이라는 주장도 나오는데요. 심지어 일본은 이제 잃어버린 사십 년, 오십 년을 겪을지도 모른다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육일 동양경제 온라인에서 올라온 기사인데요. 일본은 천구백구십 년 버블 붕괴로 인해 현재까지 삼십 년의 침체를 겪고 있는데 천구백팔십구 년 최고가를 기록했던 니케이 지수의 육십 퍼센트밖에 회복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미국의 에스피 지수는 삼십 년 동안 무려 아홉 배의 상승을 기록하였으며 심지어 일본에서 매일 경제위기라고 보도하는 한국조차 삼십 년 전에 비해 코스피 지수가 두 배 상승하였죠. 기사에서는 일본이 앞으로도 경기를 회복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버블 붕괴를 초래했던 자민당이 아직까지 집권하며 일본의 모든 가치관과 시스템에 깊숙이 관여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들이 기껏 경제를 위해 하고 있는 정책이라고 해봤자 경기 침체가 올 때는 빚을 내서 재정을 출자하고 이후 그로 인해 재정 적자가 생기면 국민들로부터 돈을 걷는 것이 전부죠. 삼십 년 동안 이러한 행태를 반복해오며 일본의 생산력은 저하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본에는 새로운 가치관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는 국민과 기업들이 만연하여 이대로라면 일본이 잃어버린 사십 년, 오십 년을 겪는 것은 예정된 미래라고 합니다. 최악의 경우 이천삼십 년부터 일본에게 마이너스 성장은 일상이 될지도 모른다고 하는데요. 이것을 탈피하기 위해서는 국민들이 자민당에게 경제 파탄의 원인이나 책임에 대해 추궁하고 시정을 요구해야 하는데 그런 움직임이 일어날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는다고 하죠. 현재 아베 정부에서 내세우는 것은 일본이 관광대국이 되고 있다는 것이 전부인데 이것마저도 국민들을 눈속임하는 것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외국인들이 일본에 많이 오면 올수록 그것은 외국인들이 느끼는 일본의 물가가 저렴하다는 의미이고 이는 곧 글로벌 사회에서 일본의 경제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지난 이십사 일 현대비즈니스에서 보도한 자료에 따르면 일본은 현재 한국의 경제 성장률에 큰 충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일월 이십이일 발표된 한국의 이천십구 년 연간 경제 성장률은 이 점 영 퍼센트로 나왔는데요. 일본의 이천십구 년 연간 경제 성장률은 이월 중순이 되어야 집계되지만 아이엠에프에서 발표한 세계 경제 전망에 따르면 일본의 이천십구 년 연간 경제 성장률은 일 점 영 퍼센트로 예상된다고 하죠. 한국이 일본보다 일 점 영 퍼센트포인트나 앞선 것인데요.